말씀하세요.
예, 105동 2202호 그 대표님 남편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지금 새마을금고에서 공매 처분을 들어간 거잖아요.
예.
근데 이 부분이 조합원들이 가령 뭐 1,000만 원씩 더 내가지고 해결을 했다고 쳐요. 근데 다른 조합원들이 또다시 민사소송을 걸어서 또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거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셔야 다른 조합원들이 안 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저는 그래서 저희가 이 첫 번째 결의하는 부분 보면요. 현 집행부는 무조건 물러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조합원들 가처분하신 분들도 이 조합에 무슨 뭐 조합원들한테 감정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집행부가 본인들하고 안 맞아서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저희가 카톡에도 올렸지만 절반 이상은 우리가 조합원들 중심으로 해서 사업을 나간다고 하시면 절반 정도는 아마 취소를 해주실 것 같기도 하고요. 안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죠. 그거는. 그렇지만 그게 조합원들 의지가 모아지고 한다고 하면은 금융기관에서 연장하는데 물론 장애는 되지만 완벽하게 그것 때문에 안 되지는 않을 거예요. 정 안 되면은 일부 공탁금 걸고요. 그 대신에 그런 분들한테는 저희들도 강력하게 대응해야죠. 왜냐하면 조합원들은 우리 조합원들 상대로 그분도 조합원이었잖아요. 그러면서 조합원들 상대로 피해를 준다고 하면 그거는 저희들도 같이 대응해서 민사소송까지 해서 같이 공탁 걸고 해야 되는데요. 그것 때문에 저는 대출 연장이 50% 이상만 해결이 된다면은요, 된다고 봅니다. 네.
저는 102동 2401호입니다. 제가 이제 오늘 가만히 들어보니까 조합원도 단합이 안 되고 단합이 안 되는 이유가 집행부를 못 믿으니까 단합이 안 돼요. 지금 새마을금고 가처분 신청도 우리 600여 명의 탄원서 같은 걸 받아놔야 돼요. 예? 변호사 필요 없습니다. 사법조사면은 충분해요. 예? 지금 빌라왕이다 해갖고 정부에서 서민들 울리는 거를 엄격하게 다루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우리 서민들 돈을 다 대출까지 받은 걸 다 책임져야 되고 그런 이유가 생기면 정부나 이런 기관에서 대책을 세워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명석 대표가 가처분 하는데도 우리가 탄원서 600여 명을 미리 다 받아 놓으세요. 지금 받아서 내용 잘 기가 막히게 써서 뭐 변호사비 사례비 줄 필요 없어요. 법무사 한 분이면 이런 거는 해결이 돼요.
아, 네.
자꾸
네네, 알겠습니다. 네.
비용 뭐 이런 문제보다 단합이 돼야 모든 것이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다들 집행부는 투명해야 되고 우리 저기들은 단합합시다.
네. 지금 네네, 말씀하세요. 제가 먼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 질문하기 전에요. 새마을금고에서는 정식적인 절차 부분은 완벽하게 이행을 했어요. 자기들은 다 회의라든가 통과하고 금융기관에서 해야 될 절차 부분들은 다 이행을 했지만은 저희들한테 600명 이런 뭐 적은 인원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9천만 원이 서민들한테 적은 돈도 아니고 이런 분들을 다 죽이겠다. 분명히 선관주의 의무가 있는 금융기관이기 때문에요. 저는 어떻게든지 그거는 극복해야 된다고 봅니다. 정 안 되면 저희가 가서 은행을 협박이라도 해야죠. 그리고 은행이자 1년권 가지고 가서 선납 다 해준다는데, 그리고 1년만 좀 기다려달라는데 살려달라는데 그거 외면할 금융기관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 안 되면 우리 조합원님들 50분씩 가셔가지고요. 10,000원짜리 10원짜리로 바꿔주세요 해가지고요. 한 3일만 돌아보세요. 그러면 못 견딜 거예요. 그리고 뭐 법적인 제재 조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분들이 근본적으로 안 되는 거는 이 조합을 못 믿어서고요. 우리 조합원들을 못 믿어서고요. 그리고 뒤태로가 없기 때문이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당장 이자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들은 대출을 202억이나 이렇게 해줬잖아요. 그러면 자기들은 그 돈을 받아야 되는데 이 조합이 가는 사업 방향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자신을 못하니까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뭐 100% 될지는 모르지만 근데 저는 그 방법 아니면 없다고 봐요.
우리 경쟁에서
거기 뚫어야지 가능하고요. 안 뚫리면은 그냥 여러분들 손해 봤다고 하고 끝내야죠. 네.
둘이 다 빠져버리면 이제 조합원이 책임져야죠.
네네네.
예, 101동 2704호고요.
아까 누구 어떤 분이 일어나서 <laughs> 얘기해 주시라고 했었는데.
101동 2704호고요. 제가 궁금한 거는 지금 조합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1,000만 원을 내겠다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네.
그렇지만 뭐 온유 대표님께서 전에 그러셨잖아요. 에콰도르로 해서 변호사 통해서 이렇게 그 계좌로 입금하는 거지 조합에 입금하는 게 아니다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를 인지를 그러니까 조금 그런 부분이 저희 조합원들은 생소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쵸. 통장에 지금 조합에는 돈이 들어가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에스크로 계좌라는 거는 우리가 물론 이제 신탁을 뭐 이용하긴 하는데 저희는 신탁을 이용할 필요 없어요. 수수료 주고요. 왜냐하면 신탁을 이용하는 건 조합원들 모집하거나 뭐 이럴 때 그런 신뢰를 주기 위해서 하는 방법인데요. 저희 조합원들 다 있는데 뭐 굳이 돈 주고 거기 신탁에다 할 필요 없고요. 에스크로 계좌라는 거는 그건 변호사 이 조합하고 어떤 관계를 맺어서 요 조합원들 뭐 몇 분 뭐 이사가 됐든 이런 분들이 승인을 할 때만 자금 지출을 할 수 있도록요. 거기다 돈을 넣어놓는 걸 에스크로 계좌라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 모일 때까지는 일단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얘기하지만 30억 이하로 모였을 때는 절대 지출하지 않고요. 그렇게 하고 끝낸다. 에스크로 계좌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동의할 때 그리고 그게 사업 진행이 가능할 때만 집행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네네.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말씀하신 대로 여기에서 동의하시고 4월달 돼서 진행해서 1,000만 원 또 30억이 안 되면 안 하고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3월 27일 날 420억에 출발했는데 오늘 다행으로 유찰돼서 3월 29일 날 370몇 억에 또 다행으로 유찰돼서 그 다음 4월 2일 날 또 다행으로 유찰되면 상관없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내일 뭐 오늘 투표하셔가지고 몇 분 내실래요, 내실래요? 좋습니다. 저는 그 자금을 걷어서 하는 건 무조건 찬성이에요. 근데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건 그렇게 해서 가시는 상황에 대해서는 가시는 것도 좋고 대신 다음 주에 만약에 해야 될 사항들이 저희가 현실적으로 풀어야 될 게 있다면 자, 저를 못 믿고 믿고는 이제 두 번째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 부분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4억 5억 가지고 또 내서 해결, 저는 그거라도 저는 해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걸 만약 해놓고 나서 그 충분한 시간들을 가지고 또 갈 수 있으니 아까 말씀하신 대로 8, 9천만씩 내시고 또 수십억씩 수백억씩 내셨는데 더 매덕 때문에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게 아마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매덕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고 만약에 간다면 저도 많이 아쉬울 것 같고 우리 조합원들도 우리 많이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정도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저는
임병철 대표님은 아쉽지만 우리는 지금 탈주할 지경이라고요. 아세요?
그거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임 대표님은
가족이 다 파탄날 지경이라고요.
네네.
아시고 말씀하세요.
네, 일단 뭐 이 대표님 얘기는 계속 얘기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 대표님 얘기는 다음 주 일단 급한 거라도 꼭 몇 일이라도 조합원들이 걷어서 해보자는 취지인 것 같고요. 질문하실 분, 네.
아니.
여기.